안녕하세요. 부천여성청소년재단 박성숙 대표입니다. 저희 재단은 부천의 여성과 청소년 시설 여덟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시설들은 상동, 부천동, 범박동 등 동네별로 흩어져 있습니다. 그동안 시설마다 자기 동네의 여성과 청소년을 위한 공간 제공이나 일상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을 더 잘 운영하려고 애써왔습니다. 다른 한편으로는 시설들마다 특별한 자기만의 서비스를 만들려고 노력해 왔습니다. 대중음악, 생태환경, 수공예, 목공이나 첨단, 첨단 컴퓨터 같은 분야들입니다. 메이커라는 말은 단어 뜻 그대로 직접 만든다는 의미입니다. 자기만의 머릿속 상상을 손으로 만들어 보는 것, 만들면서 미적 감각과 예술을 더하고 기능에 과학을 더해서 자기만의 창작품을 만드는 것입니다. 이론 습득이나 암기보다 정말 중요한 학습입니다. 부천여성청소년재단의 메이커스페이스는 일상을 즐겁게 해주는 놀이공간도 되고 상상력을 현실로 만드는 학습 공간도 되면서 세상에 하나뿐인 자기 물건을 만들어내는 창작소이고 자신감이 키워지면 가게나 회사도 차릴 수 있는 창업의 발판이 되어줄 것입니다. 앞으로 차분히 운영해 보면서 부천 시민 누구나 더 가깝고 편리하게 부천여성청소년재단의 메이커 스페이스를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찾겠습니다. 관심과 적극적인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